물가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전남 지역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난해와 비교해 6.2%나 올랐습니다. 이는 지난 2008년 국제금융위기 이후 가장 높은 수치인데 특히 곡물과 기름값이 크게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여수의 한 전통시장. 대형마트나 집 앞 슈퍼보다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장을 보려는 주부들의 발길이 부쩍 늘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장을 둘러보다 보면 표정은 금세 어두워집니다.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물가 때문입니다.
살 게 없어요. 물가는 오르는데 정말 피부에 와 닿는 것은 뭐 살 게 없다. 앞으로도 계속 오를 것 같다.
비싸다고 하죠. 하지만은 이제 하도 물가가 우리 것만 오른 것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 올라 있으니까.
식료품 가운데 고깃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삼겹살 가격은 불과 4개월 만에 100g당 2,990원에서 3,640원으로 21% 가까이 올랐고 양배추 가격도 지난해에 비해 40%가량 치솟았습니다. 생물 갈치도 지난 2월 100g당 5,990원 선에서 이번 달엔 7,990원으로 25% 상승했습니다. 특히 지난해보다 가장 많은 상승폭을 보인 품목은 경유와 등유였습니다. 실제로 정부의 유류세 보조에도 지난달 전남 지역 경유 주유소 판매 평균값은 리터당 1,964원으로 지난해에 비해 47% 상승했고 휘발유는 리터당 1,968원으로 21% 올랐습니다. 호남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전남 지역 소비자 물가지수는 108.53. 지난해와 비교하면 6.2% 상승했는데 특히 올 초 들어서는 달마다 1%씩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은 지난 2008년 금융위기와 IMF 이래 가장 높은 물가 상승폭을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제유가와 국내 소비자 물가의 그래프가 같이 움직이는 걸로 분석되었습니다. 국제유가와 국제 곡물가 상승의 주요 원인이라 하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국제정세와 맞물려 하루가 다르게 치솟고 있는 지역 물가. 정부도 당분간 물가 인상에 대한 뚜렷한 해법을 찾지 못할 것이라는 예상과 함께 다음 달부터는 가스와 전기요금까지 줄줄이 오를 예정으로 있어 서민들의 한숨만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